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동료 의원 여러분, 통합진보당 경남 사천의 강기갑 의원입니다. 본 축산법 개정안은 축산업 허가제를 도입하기 위한 것인데 현장 축산 농가들의 뼈아픈 현실을 가까이에서 접하고 있는 저로서 농민의 아픔을 대변하고자 반대 토론에 나섰습니다. 장기적으로 사육두수를 조절하고 친환경적인 축산으로 나아가는 것은 매우 당연하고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 축산 농가들은 지금 구제역 여파와 한이와 한미 에프티에이 등으로 유례없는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수억 원의 시설비가 투자되어야 하는 축산업 허가제를 바로 도입하겠다는 것은 위기에 몰린 우리 축산 농가들을 다시 벼랑 끝으로 떠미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피치 못하게 축산업 허가제를 도입해야 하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현행 축산업 등록제로는 가축 전염병 방역이 어렵고 한계가 있다는 명확한 근거가 제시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정부는 현재의 등록제가 커다란 문제를 안고 있다는 근거를 일절 제시한 바가 없습니다. 농가 방역에 대한 제도적 장치를 마련하는 것은 현행 축산업 등록제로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이미 현행 축산법 제오십삼 조에 등록을 하지 않고 축산업을 하면 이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하도록 하는 강력한 조항이 있습니다. 현행법에서 대규모 농가에 한해 소독 의무, 시설 의무화 등 필요한 사항을 등록 요건으로 하여 시행규칙을 개정하면 충분히 농가가 방역 설비를 갖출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축산업 허가제는 분명한 위헌입니다. 헌법재판소 판례 천구백구십육 년 십이월 이십육일 선고 구십육 헌가 십팔 결정에 따르면 직업 선택의 자유를 제한하는 경우에 그 제한이 공익성의 충분한 이유로 정당화되어야 하며 입법 목적을 달성하기 위하여 똑같이 효율적인 수단 중에서 기본권을 되도록 적게 침해하는 수단을 사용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즉 축산업에 대한 제한을 두려면 공익성에 충분한 이유가 있어야 하며 효율적인 수단이 여러 개 있을 경우에 기본권을 되도록 적게 침해하는 수단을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현행 축산업 등록제로도 충분히 가능한 일을 기본권 침해가 많은 축산업 허가제를 도입하여 해결하는 것이므로 헌법에 위배되는 것입니다.
정부의 계획에 따르면 정부는 소, 돼지, 닭, 오리 등 가축 사육업의 경우 사육 규모에 따라 오는 십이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단계별로 허가제를 도입하겠다는 것입니다. 하나 생산단체에 따르면 한우 농장의 도입 의무 한축에 대한 격리시설, 농장 입구 고정식 차량 격리시설, 방문자 사회실 등을 운영하는 데 대략 육천칠백만 원의 투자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현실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상황에서 축산업 선진화라며 무작정 허가제 도입만을 강요한다면 현장 농가들은 정말 살 길이 막연합니다. 동료 의원 여러분, 지금 한우 송아지 한 마리가 얼마 하는지 알고 계십니까? 이백칠십만 원 하던 한우 송아지가 좋은 것은 오십만 원, 삼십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칠십만 원 하는 것이 보름 전, 한 달 전의 일이었습니다. 사료값은 천정부지로 뛰어오르고 한우 농가들은 날이 새면 새는 대로 이 축산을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신음하고 있습니다. 이런 때 축산 농가를 지원하고 대책을 강구한다는 것은 사료 안정기금을 조성해서 거기에 대한 대책을 내야 되지, 이렇게 축산법 허가제를 내서 축산 농민들 더 시설을 강화시키고 부담을 주고, 어느 한우 농가들이 지금 이 시설을 융자를 준다 해도 갇혀서 축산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 축산 허가제는 동료인들의 현명한 판단과 절규하고 있는 축산농가, 특히 한우 농가들의 입장을 감안하셔서 반대해 주실 것을 간곡하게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강기갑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이영애 의원님 나오셔서 찬성 토론해 주시기 바랍니다.